우와, 세븐이다! 안녕하세요, 지누빵입니다. 오늘은 진우와 승현이가 드림하이 뮤지컬을 보러 왔습니다. 뮤지컬 보기 전에 인형 뽑기방에서 카피바라를 두 개나 뽑았습니다. 드림하이 공연이 시작되는데요. 세븐, 태항호 등 정말 유명한 배우들이 출연하는 뮤지컬입니다. 진우도 보기 전에 설레어 하고 있네요. 공연을 찍을 순 없지만 마지막 커튼콜 내용을 담아봅니다. 댄서분들 그리고 배우분들 정말 멋있는 뮤지컬입니다. 마지막으로 승현이의 찬스로 세븐과 태항호 두 배우님 함께 사진을 찍었습니다. 너무 멋있는 추억이에요.